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. 내가 전에 할머니한테 선물한 초콜릿 술이 있어.
근데 이거 밤에 말라고 마시노?
청주 구독자 123만 6,742명 기념해서 마시는 거다. 아무 때나 말한 거다.
<laughs>
<laughs>
많이 다 먹으면 취해가지고 안 된다. 모히또 있다, 모히또. 어디 가서 모히또고?
몰디브 가서.
몰디브 가서. 아니다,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.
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합시다.
응.
건배.
우리 초콜릿을 먹는 거 그거 아무래도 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종목 바꿔왔다. 토스트기에 지포와 삼겹살을 구워보려고.
오, 맛있겠다.
괜찮겠지?
한번 구워보자.
어, 토스트 같다.
어, 토스트다. 야, 딱 올라올 거야 어쩌면. 어, 불이 올라온다.
잘못되면 엄마한테 맛 줄까 이가?
그 엄마 둘이가 여기 있다 이거. 한번 돌려볼게. 탈까봐 좀 돌려본다 일단. 익었다, 익었다.
오, 익었다.
어, 익었다.
오, 맛있겠다.
근데 얘가 작아져가지고 일로 쏙 들어가면 되지. <laughs> 이봐, 이봐. 이봐, 구웠다.
응, 구웠다.
오, 이거 진짜 잘 구워진다.
잘 굽혔네.
야, 이게 용났구나.
그러게, 오, 맛있게 구워진다.
응.
와, 이거 다 굽혔다.
우와, 잘 익었네.
잘 익었다.
노란노란 보이지?
어.
맛있겠다. 와.
여기 굽는 저기 굽는 여기 굽는 게 용났네.
이 색깔 안 봐라, 색깔.
와, 진짜 맛있겠다.
한번 먹어보세요.
맛있다.
응.
앞으로 토스트기에는 토스트를 굽지 말고 지포를 굽는 걸로.
그게 많이 옳다. <laughs>
이거는 추천.
진짜 강추다. 자, 이제 뭘 구워보실 것인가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따라다. 삼겹살을 구워보겠습니다.
근데 그 기름 튀면 엄마한테 죽을 건데.
그 죽을 엄마가 이거 다 했다니까.
들고 있어야 되겠다. 뭐 빠지면 건져낸다. 응.
그니까 얘는 들고 있어야 돼요.
이건 굽는 게 어렵다.
그렇긴 하죠.
응, 불편하다 진짜 많이.
그래도 난 굽고 말테야. 어머야, 연기. 어머, 기름이 떨어지니까 연기가 나. 아, 놀래.
아, 깜짝. 반 다 떨어졌다.
이 노릇노릇하게 안 돼서 그렇지 굽히긴 다 굽혔어.
응. 아니, 아니 다 굽히는데 저 옆에는 노릇노릇하다.
맞아요. 어머야. 어머야.
자, 굽힌 거 보이죠? 와.
맛있게 굽혔죠? 야, 맛있는 지포에
지포는 강추, 삼겹살은 약간 불편하다.
맛있게 잘 굽히긴 한데 불편해.
응.
난 시식평가단. 할머니는 고기를 못 드셔서 이해하세요.
응. 응. 응.
먹어봅니다.
응.
맛있다.
와, 맛있겠다. 어쨌든 잘 익어서. 응.
잘 익었다.
맛있다.
응.
지포는 진짜 맛있다.
삼겹살도 맛은 진짜 맛있다.
지포를 가스레인지에 구우면 굽힌 데는 굽히고 안에는 안 굽히고 이러잖아.
응. 그러니까네. 근데 맞아.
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노릇노릇하게 진짜 맛있게 잘 굽힌다.
응.
나 7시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는데 큰일이네. 저녁마다 못 사서. 약속을 지킬 수가 없나.
나 지금 삼겹살 한 조각 먹고 다 먹은 거 맞지 지금? 봤지?
거의 공평한 거다.
아이고 공평해라.
나 다 먹었으니까 촬영하러 가야지.
오늘 술도 먹고 안주도 먹고 기분 알딸딸하고 자러 가면 딱 맞겠는데 이제 자러 가자.
먹고. <laughs> 응. 자러 가야 되겠네. 사랑해.
사랑해.
바이.
한시를 알려드립니다. 또
빰빠람 빰빰빰빰빰빰빰. 이제 자러 가자.
쥐포 맛있다. 내 좀 던지라.
던진다.
아니, 그렇게 큰 거 많이, 나 많이 안 먹는 사람이다.
아,